우와, 소리 대박.
이거 너무 너무 세게 누르면 그 엎어지니까.
야, 이거 녹으니까 좋다.
아, 진짜? 아, 이렇게 이렇게.
그렇지. 그리고 그렇지.
됐어. 와, 이제 능숙해.
여기다.
야, 이 아이스크림.
정우 형이 바닥에다 도장 찍었어요. <laughs>
아, 일단 이거 냉동에 냉동 냉동에 넣어줘.
일단 아,
아, 보여주고 싶다 진짜.
<laughs> 아니, 아, 아이스크림이 보통 떨어지더라 막 이렇게 떨어지고 빵 이렇게 떨어졌어.
아니, 아니 근데 뚜껑 열고
<laughs> 근데 그걸 그걸 주운 정우가
아니 휴지로 줘, 휴지로.
아니 근데 뚜껑 열어가지고
아니, 어.
어떡해 어떡해.
아 진짜 아 어떡하지?
너무 웃긴데.
아, 진짜. 내가, 내가 생각해도 역시 나는 손이 많이 가.
계약 체결 계약 체결했는데요?
일단, 일단 손이 많이 가고.
내가 생각보다 요리를 잘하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.
괜찮아. 야, 손이 많이 가야 그게 사랑이야.
아니, 그 새우깡이 제일 손이 많이 가는.
그렇지.
아 진짜 덥다 갑자기.
더워 약간. 초코랑 아이스크림이랑 빵 맛이 따로 놀아요. 아주 맛있어.
어때, 괜찮아?
약간 살짝 충격이야.
<laughs>
아, 아마 근데 다시 해보.
아니 아니 정우가 <laughs> 딱 줍는데.
근데 저거 어떻게 먹어?
아, 아 근데 내가 봤을 때, 아니 겉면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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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내서 먹으면 돼.
아, 아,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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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내가 해줄게.
이걸로 쳐내자 이걸로.
아씨. 근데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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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가 이따가.
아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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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
뭐, 뭐도 없는데? 이걸로 하면
잠깐만, 내가 근데 이거 좀 손을 봐야 돼.
아 괜찮아. 아니 이거 골, 골라서 하면 돼. 약간 이렇게 내 옆에서 하면 돼.
골라서 해? 어.
이거 너가 해줘.
내가 해줘?
응.
알겠어.
지금 그 자국이 정확히 보여요.
아 근데 이
아니야 괜찮아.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안 보여
유적지 같은데?
근데 아니 근데 알았어.
진짜 안 보여 괜찮아. <laughs>
삼 초법이야 원래. 그리고 내가 삼 초 이상 떨어뜨렸니?
와, 냄새 진짜 좋아요.
이거야 이거. 그지?
아, 아 진짜요?
그렇지 그렇지 괜찮아. 지성이가 딱 아 이거까지 해야겠다.
야, 근데 괜찮아 진짜로.
내가 사진 찍어줄게요.
그렇게 많이 안, 안 흘렸어.
아, 맞다, 데코.
응.
잠깐만.
지성이가 데코를 좀 해줘요.
어, 데코레이션.
이거 설탕.
맞아요 설탕.
응.
데코레이션.
아 이 숟가락으로.
됐다, 됐다. 와, 냄새 진짜.
가져갈래?
어.
<laughs>
진짜 다, 다 먹어도 돼요.
어, 다 먹어도 돼.
네.